둘, 셋!
솔로! 안녕하세요, AB6IX입니다.
오늘은 무슨 날?
엘리트송 녹음하는 날!
괜찮아, 걱정 마, 괜찮아, 우린 할 수 있어. 겁먹지 마, 다 괜찮아. 너와 나 함께면 우린 뭐든 할 수 있어.
Yeah, 뭐든 할 수 있을 것만 같던 그때로 I want to go back. 절대 아니야, 혼자 우린 함께 가는 거야. 걱정은 넣어둬. 설렘을 가득 안고 날개를 활짝 펴지.
형, 이 엘리트송 가사 중에 공감 가거나 뭐 그런 가사 있어?
이 설렘을 가득 안고 날개를 활짝 킵 고잉 언제나 너의 손을 내게 뻗어줘. 되게 시적이고.
그냥 형이 쓴 거네.
<laughs> 아, 왜?
잘 들었고요.
한 걸음 더 먼저 다가와. 망설이지 마. 싱싱 걱정 마요 nothing. 싱싱 신나게 dancing. 싱싱 괜찮아.
형 되게 모델 같다.
옷 핏이 좋아.
그니까요.
옷이 너무 이뻐. 뭔가 계속 입고 싶은 느낌?
우리 그룹은 교복 입을 일은 없지만 무대 의상으로 입을 수 있을 만큼 편하니까요. 엘리트 제작해주세요.
Everything 엘리트와 함께라면
끝났습니다.
네, AB6IX가 부른 엘리트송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엘리트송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
안녕!
걱정 마요 nothing. 싱싱 신나게 dancing. 싱싱 괜찮아 everything 엘리트와 함께라면.
엘리트!
뭔가 내 파트가 이 엘리트송이랑 뭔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그 밑에 설렘을 가득 언제나 너의 손을.
우리 그때로 다시 돌아가 보자.
내 파트도 좀 귀엽게 싱싱
걱정 마요. 형은?
우리 설렘을 가득 안고 날개를 내게 뻗어줘. 이게 바로 너의 손을 내게
녹음 들어가. 녹음 들어가.
지치기엔 우리에게 꿈이 커 넘어져도. 와.